네, 반갑습니다. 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아, 오늘부터는 우리 나훔서의 말씀을 어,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아, 오늘 나훔서 일 장을 우리가 읽으시면 되겠는데요. 특별히 나훔서의 기록 목적은 요나서 마찬가지로 니느웨에 대한 예언이지만 내용과 목적은 어, 다릅니다. 요나서는 요나 예언으로 인해 니느웨가 회개하고 구원을 받았음을 보여줍니다. 반면에 나훔서는 하나님의 공의를 강조하며 니느웨가 결국 죄로 인해 멸망할 것을 예언합니다. 나훔서의 중심 주제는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분이시며 하나님은 온 세상을 통치하는 분이시다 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나훔의 이름의 뜻은 위로입니다. 즉 나훔서의 배경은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선포된 하나님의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나훔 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앗수르라는 거대 제국의 압제 아래에 신음하고 고통을 받았습니다. 앗수르는 잔인하기로 악명이 높았고 그들의 힘은 도저히 무너질 것 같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속에 과연 공의가 있는가? 하나님은 살아계신가? 하나님은 우리를 잊으셨는가? 이런 의심과 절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은 선지자 나훔을 통해서 말씀합니다. 아니다. 나는 살아있다. 나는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다. 그리고 나는 반드시 심판할 것이라고 어, 나훔을 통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나훔 일 장은 우리가 하나님의 그 두 가지 속성을 보게 됩니다. 바로 하나님의 그 공의로운, 공의로 심판하시는 분이시며 하나님은 선하시고 우리의 산성이 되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보시면 하나님은 공의로 심판하시는 분임을 보여줍니다. 이 절과 삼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질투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진노하시되 자기를 거스르는 자에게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품으시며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크시며 벌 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느니라. 하나님은 불의를 참지 않으십니다. 억압받는 자의 심, 어, 신음소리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시지만 오래 참으시지만 벌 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아니하십니다. 삼 절 하반절부터 육 절까지는 하나님의 그 심판의 권능이 얼마나 크고 두려운지 어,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팔 절을 보시면 그 심판을 범람하는, 범람하는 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막을 수 없는 무서운 홍수처럼 하나님의 심판이 앗수르 니느웨를 덮쳐 그들을 진멸시킬 것이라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슨 뜻입니까? 우리가 겪는 불의와 악이 영원할 것 같아 보여도 반드시 끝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반드시 실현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하나님은 선하시며 우리의 산성이라는 것입니다. 칠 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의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십니까? 세상을 심판하시는 그 하나님이 두렵지만 그 하나님 동시에 선하신 분이십니다. 즉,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에게는 환난 날에 산성이 되어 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산성이 무엇입니까? 어, 적군이 쳐들어왔을 때 피할 수 있는 가장 안전한 요새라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그 고난과 유혹, 그 죄악이 홍수처럼 너를 덮치려 할 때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의 산성이 되어 주겠다. 앗수르의 군대가 너를 위협할 때에 내게로 피해라. 내가 너를 지켜 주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환난 날에 주님을 산성으로 삼고 그분께 피할 때 주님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결론적으로 나훔서 일 장을 우리가 읽으면서 기억해야 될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살아있습니다. 하나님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원수 갚는 것을 하나님께 맡겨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피난처 되십니다. 우리가 겪는 모든 환난 날에 주님은 우리 편에 서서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바로 그분께로 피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산성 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께 피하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눈앞에 있는 불의가 넘쳐나고 악인이 형통한 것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은 살아계시며 하나님이 이 모든 것들을 보고 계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확신합니다. 하나님, 때로는 우리의 생각으로 더디게 이루어질지라도 하나님의 그 공의가 이루어지는 것을 믿고 나아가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도와 주옵소서. 환난 날에 힘들고 어려울 때에 하나님, 다른 것을 붙잡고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산성이 되시며 우리의 구원의, 구원의 주인이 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그 날개 아래에서 우리가 안식하며 주님의 그 기쁨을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